서원이는 안 붙... 그냥 오늘 가벼운 걸 안 온 건가? 아니면 앞으로 안 붙는 건가?
오늘 뭐 제이티비씨에서 일단 보자고 하시더라고요.
제이티비씨에서 보자고?
네.
서원이 온대?
그런 거 같던데요.
뭐 간단한 인터뷰인데 굳이 뭐, 뭐 제이티비씨 뭐 볼 일 있나?
저 잘 모르겠습니다.
뭐 늦지 않게만 가면 되니까.
네.
오십 분 도착 아니야? 사십 몇 분?
사십사 분 도착 예정.
그래, 미리 도착해 있지. 현민아, 매니저는 할만해?
네. 네.
어떤 부분이?
일단은 제가 책상 앞에 심각하게 앉아있는 걸 잘 못해서 앞으로 좀 활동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너 몇 살이라고?
저 원래 스물여덟 살.
스물여덟? 뭐, 뭐 하다 왔다 그랬지?
학교 다니고 있어요.
뭐 학교 오래 다녔다 그랬는데?
네, 저 오 년제라서.
그지, 맞아. 그러... 토목?
건축.
건축, 맞아. 그 얘기 했었다, 맞아. 날씨가 좋네.
네, 오늘 날씨 좋아서.
날씨, 날씨 좋다. 이런 날 나들이 가야 되는데 일하러 가네. 야, 다 왔네.
네.
그지?
오늘 차도 하나도 안 막혀서.
응, 차도 안 막히고 좋네. 커피숍은 그냥 편의점 가자.
네.
성원이 전화하고 있어?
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현민아, 너 뭐, 뭐 마실래?
네, 형님. 저희 도착했는데 아까 일 층에서 보자고 하셨잖아요. 아, 알겠습니다.
기다리고 있다고? 어, 알았어. 가자. 수고하세요. 네.
잠깐만 가보겠습니다. 열한 시인가 열 시인가?
가방, 가방 안 꺼내도 돼. 가방 꺼내도 되나? 몰라. 야, 여기야?
아니, 카페가 닫았네요. 여기 아래.
카페에서 보는 거야?
어, 올라가진 않는 것 같은데 일 층에서 작가 내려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.
야, 근데 인생 술집이 제이티비씨 거야?
예. 티비엔인데요. 제작사 사무실이 여기.
아, 진짜.
왜냐면 에스엠 제작이잖아요. 씨엔씨 사무실이 여기. 이승민 작가라고?
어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, 작가님. 저 안녕하세요, 저 지일주 그, 어, 일 층에 왔는데, 어, 다 닫아가지고, 닫아가지고, 혹시 뭐, 어디서 보실 거예요? 네. 네. 아, 네네. 잘 보세요. 사무실에서 보세요.
올라가야 되는 거야? 으, 추워라.
여기가 육 층에 에스엠 씨엔씨 사무실이 있어요.
날씨는 좋은데 춥네.
올라오는데 지금 지하철이에요, 지금. 어, 안녕하세요, 작가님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까 통화했는데 뭐 목욕 간다 그러던데?
그래? 하루 종일 있다고 이렇게
좀 가야 돼.
계속 촬영하니?
아니, 요즘에는 별로 없고 다음 주?
응.
아니 뭐 다음 주에 예능 하나 뭐 하기로 해가지고.
어, 저기, 저기 나온 다음에
예, 인생술집.
그 일회 출연이야?
네.
고정 안 되고?
에이.
아, 너 벌써 자지? 한 시간 받아서 잤어?
응.
어.
그래서 그래. 얘랑 나랑 무거운 애 둘이 앞에 있으니까 차가 못 밖에 우회, 아 여기 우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우회전. 어. 자, 저기 앞에 삼거리에서 좌회전.
네.
그러면 밑에 약국 하나 있어.
뭐야?
어, 조금 여유 있게 시간은 잡았어요, 형. 차도 막히고, 왜냐면 또 작가님하고 또 할 얘기도 리허설도 뭐 되는 대로 해야 되고, 거기 패널들하고 인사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.
아, 그래? 어, 한민아 프린트 해왔어?
네.
대본? 어.
가방에 들어있어요.
줘?
어.
응. 뭐야?
근데 리허설을 무슨 리허설을
이거 앞에 세워.
하는 거지?
아니, 저 여기 옆에다 붙여, 왼쪽에다. 이렇게. 리허설 뭐 그냥 리허설이죠. 그냥 뭐, 아, 안녕하세요. 예, 저 지일주입니다. 뭐 이런, 이런, 이런. 서로 미리, 미리 인사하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 어, 일단 지사제 하나랑요.
음. 지금 설사를 많이 해요?
아니, 상비약으로 두려고.
상비약으로?
지사제 하나랑
음. 금방 막히는, 금방 막히는 거하고 천천히 막히는 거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. 이 금방 막히는 거는 장이 운동을 안 해서 변을 막는 거고, 요거는 장을 조절하면서 막는 거가 돼서 금방 설사가 안 나오는 건 아니고
금방 막히는 거야. 네. 금방 설사하게 하는, 아니 금방 멈추는 거지.
멈추는 거.
네.
요거 가져가세요. 한 번 먹고 음, 멈추는 거 같으면은 먹지 말아야 돼요.
그거 하나랑, 네. 아, 네네.
그렇지 않으면 음, 그런 상태에서 또 먹으면은 변비가 돼요.
네.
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
그리고 위, 위산과다약?
음, 음.
잔탁?
요건 두 알씩.
네.
역시 vlog.
열심히 살고 있어.
머리 어떻게 하니?
우리? 어떻게 할까?
오늘 뭐 정장 뭐 이런 거 입나? 캐주얼.
아니, 그, 나 이 옷, 이 옷.
아,
갈아입고 온 거라. 안 되겠다. 여기선 안 되겠다.
아니 시원이도 저번 주에 그 인생술집 녹화했는데.
응. 아, 진짜?
응.
시원 씨.
어, 자경 기다려야 돼.
아, 오늘 뭐 약속 있어?
아, 오늘 차 근처에 있어.
아, 진짜?
차 모두 하더라고.